손배꼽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위클리벳 문희정입니다.
이학범입니다.
오늘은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SFTS와 관련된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 사실 저희 위클리벳에서 이거 관련 얘기 진짜 많이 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진드기 매개로 전염되는 인수공통 감염병일 뿐만 아니라 이 SFTS에 감염된 동물로부터 사람으로의 2차 전파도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가 필요를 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일본에서 고양이를 진료한 수의사가 SFTS에 걸려서 사망하는 일이 발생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일본 미에현에서요, 동물병원을 하고 있는 한 고령의 남성 수의사가 지난 5월에 SFTS에 감염된 고양이를 진료한 다음에 이제 사망을 했습니다. 처음에 SFTS로 사망을 해서 왜 그런지 봤더니 바로 며칠 전에 이제 SFTS 감염 고양이를 치료한 이력이 확인이 된 거죠. 근데 이 수의사한테 진드기에 물린 자국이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네.
그리고 다른 병원 관계자 중에서도 SFTS에 걸린 사람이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SFTS를 전파시키는 진드기에 물린 자국이 없고 다른 사람들도 감염되지 않았었고, 그러면 저희가 의심해 볼 수 있는 게 이 SFTS에 감염된 고양이를 치료하다가 결국은 감염됐다는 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이제 그럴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진드기에 물린 자국이 있었다면은 이 사람이 직접 감염됐나라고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지만 지금 물린 자국이 없기 때문에 감염된 고양이를 진료하다가 2차적으로 감염된 걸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네. 이 얘기가 나오게 되면은 동물들을 밀접한 접촉을 하는 직업군은 본인 스스로 외출할 때 그 진드기에 노출되지 않도록 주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동물들과 접촉할 때도 굉장히 이제 주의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건데, 사실 우리나라도 SFTS가 정말 많이 발생하잖아요.
네. 네. 많이 발생합니다. 지난 2013년부터 지난해까지 총 2,065명이 감염이 되는데요. 그중에 381명이 사망해서 치사율이 지금 18.5%입니다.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높습니다. 게다가 문제는 치료제도 없고 백신도 없는 게 더 문제거든요. 서울에서 제주까지 전국적으로 다 발생합니다. 특정 지역에서만 조심하고 이런 질병이 아닙니다. 감염이 되면은 고열, 오심, 구토, 설사 등의 증상을 보이고요. 이제 중증이 되면은 혈소판, 백혈구 감소로 이제 사망하게 됩니다.
진드기에 의해서 매개되는 질병인 만큼 야외 활동을 할 때 정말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긴팔, 긴바지 입고 진드기 기피제 사용하고 등산로를 벗어난 산길 다니지 않고 또 야외 활동 후에 샤워를 하고 옷 세탁을 하는 등 정말 기본적인 예방 수칙들 있잖아요.
네.
이거는 진짜 꼭 지키셔야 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런데 지금 일본에서 사망한 수의사의 경우 진드기에 직접 물린 게 아니고 SFTS에 감염된 고양이로부터 2차 전파가 된 것으로 보이거든요.
네. 네.
이렇게 되면은 일반적인 대응 방법 말고 우리 의료진들 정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이런 것도 중요할 것 같은데, 우리나라에서도 사실 2차 감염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있습니다. 몇 년 전부터 대한수의사회, 질병관리청, 농림축산식품부, 환경부, 국방부 등이 함께요, SFTS 2차 감염 원헬스 공동 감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2025년 4월 기준으로요, 정부가 파악한 진드기에 물리지 않은 SFTS 환자가 2차 감염자가 30명입니다. 근데 이 중에 27명이 수의사 같은 의료진이었습니다.
와, 30명 중 27명이면은 우리나라도 진짜 안전지대가 아니라고 할 수 있는데 수의사, 동물보건사 등 의료진의 주의가 정말 필요한 상황입니다.
네. 맞습니다. 이 감시 사업을 통해서요, 이제 2024년 지난해 4월에서 9월까지만 딱 봤을 때요, SFTS 감염 반려동물이 44마리였거든요. 그러니까 생각보다 꽤 많은 거고요. 이와 관련된 밀접 접촉자가 이제 196명이어서 이걸 모니터링을 했는데, 광주에서 SFTS 양성 반려견에 물린 수의 테크니션이 SFTS에 걸린 사례가 확인이 됐고요. 올해는 제주도에서 SFTS 양성 동물을 진료한 수의사가 SFTS에 걸렸는데, 양성 동물을 진료하는 과정에서 주사바늘에 찔린 이력이 확인이 됐습니다. 아직 우리나라에서는 이 2차 감염에 의해서 의료진이 사망한 사례는 없지만요, 주의가 분명히 필요한 상황입니다.
일선 동물병원에서 지금 어떻게 주의를 해야 할지 이런 것도 저희가 좀 알아봐야 될 것 같고, 무엇보다 의심동물이 나타나면 어떻게 해야 돼요?
고열, 무기력, 식욕부진, 소화기 증상, 황달 등의 증상이 보이는 반려동물을 진료할 때는 문진을 할 때 혹시 이 증상이 발현되기 14일 이내에 야외 활동을 한 적이 있는지, 혹시 진드기에게 물린 이력이 있는지, 그리고 진드기 예방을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꼭 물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의심동물을 진료할 때는 마스크, 장갑, 가운, 그리고 가능하면 안면 보호, 구까지 개인 보호 장치를 착용하는 것이 이제 중요하고요. 진료를 하시다가 의심이 되면 이거 외부 랩에다가 검사를 의뢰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2023년 1년 동안 그린벳이라고 하는 그 외부 검사기관에 의뢰된 SFTS 관련 검체 2667건을 검사한 결과 38건 1.4%에서 양성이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 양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의심동물을 진료할 때는 조심하고 의심이 되면 검사를 이제 의뢰를 해야 됩니다. 검사에서 양성이 나왔을 때가 또 문제입니다.
네.
검사에서 양성이 나오면 동물병원에서 진료할 때 이 동물과 한 번이라도 접촉한 사람을 14일 동안 모니터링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사람한테 증상이 있는지 확인하라는 거죠.
그렇죠.
지금 저희 이미지로 나가고 있는 이 포스터의 QR코드를 통해서 모바일로 모니터링을 셀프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이 모바일 시스템에 증상을 입력하고 대한수의사회에 연락을 해가지고 이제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SFTS 양성 동물과 접촉한 적이 있다라고 밝힌 다음에 미리 의료기관에 예약을 하고 진료를 받으시면 됩니다.
일단 동물병원에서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반려동물과 직접적으로 생활하고 있는 반려인들이거든요.
네. 네.
아니, 내가 키우는 반려동물이 동물병원에서 진료를 받았는데 SFTS 양성이다라는 결과를 받았어요.
네. 네.
어떻게 해야 돼요?
똑같습니다. 이 보호자분들도 14일 동안 이제 자신의 증상을 모니터링을 해야 되고요.
네.
의심 증상이 나타나면 질병관리청에 연락을 해야 됩니다. 지금 이제 이미지가 나가고 있을 텐데요. 이 보호자 안내문이 나와 있기 때문에요. 이걸 꼭 확인을 하시면 좋고요.
네.
포털 사이트에 이 보호자 안내문이 쉽게 검색이 됩니다. 또 진료를 받으러 가시기 전에는 의료진과 똑같습니다. 내가 SFTS에 감염된 동물을 키우고 있다. 그래서 진료를 받으려고 한다. 이 접촉한 이력이 있다라고 미리 얘기를 하고 예약을 한 다음에 이제 진료를 받고 치료를 받으시면 됩니다.
보호자 안내문에 다른 주의사항도 있기 때문에 반드시 미리 좀 확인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네.
이 SFTS 일본 수의사 사망, 저는 이게 단순히 먼 나라 얘기야 라고 그칠 부분이 아닌 것 같고요.
네.
우리 반려인들 그리고 의료진들도 조금 더 주의를 기울여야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오늘 위클리벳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